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포르쉐 카이엔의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을 설치했습니다. 운전 피로도를 낮춰주는 차량 보조 기능이죠. 사용을 위해선 전용 레이더와 ACC 레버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코딩으로 기능을 활성화해야 하죠. 포르쉐 순정 제품으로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정품이 아니면 작업이 불가능하죠. 설치한 뒤에 도로 주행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앞차와의 간격이 좁아질수록 속도를 점점 낮추는 게 보이는데요. 앞 차량이 멈춘다면 내 차량도 같이 정지를 하겠죠. 기존 크루즈 컨트롤 기능에 더해 앞차와의 속도와 거리를 파악해 속도를 늦추거나 높이는 기능이 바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고 있지만 스스로 멈췄죠. 고속도로나 장거리 운전에서 이렇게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횟수를 줄여주니까 운전 피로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신호가 바뀌면서 앞차와의 거리가 멀어지니 다시 속도를 높여 주행이 됩니다. 편하긴 하지만 에이씨씨가 자율주행 기능은 아니니까 운전에 꼭 집중은 해주셔야 합니다. 차선을 바꿔 들어오는 차량이 감지되니까 바로 속도가 줄어드네요. 시내 도로는 사실 변수가 워낙 많아서 에이씨씨를 쓰기엔 적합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어디까지나 테스트용으로만 주행을 해본 거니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사용하시면 제대로 진가가 발휘되겠죠. 카이엔에 설치한 ACC 제품이 깔끔하게 잘 작동하는 걸 확인하고 난 뒤 고객님께 안전하게 차량을 인도해드렸습니다. 저희 팀아우토에서는 카이엔뿐만 아니라 파나메라나 구일일 등 여러 포르쉐 차량의 ACC 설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주세요.